이혼과 이별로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의 고민을 화끈하게 해결해 드립니다. 한번 갔다 온 여자 김현숙입니다. 우리끼리라도 박수 좀 칩시다. 아무도 방청객도 없는데 그죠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혼 전문 변호사 이지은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부부상담가 한재원입니다.
네. 잘 지내셨어요?
네, 저도 나름 이제 좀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걸 충분히 드려서 조금 뭐 좋았었고, 네, 또 앞으로도 아, 네네, 그럼요.
네네. 보람을 그래도 좀 느끼시죠? 네네.
네.
어땠어요?
아, 저는 뭐 촬영이 너무 즐거워서 여기 두 번째 오는데도 너무 마음이 즐거웠습니다.
그러니까 본인께서는 좀 쉬러 오는 느낌이라고.
네, 저는 쉬는 것 같습니다.
아, 평소 삶이 얼마나 힘들면 이렇게 말을 떠들 때 쉬러 오는 느낌이랄지 참. 사례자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의뢰인분께서 불리고 싶은 어떤 언니 이런 거 있었으면 있을까요?
화가 많아서 화병 언니요.
아유.
화병 언니.
아, 화병 언니.
야, 근데 그 화병이란 게 우리 그 영어도 없는 거
한국인의 병. 한국인만 있어요.
네, 맞아요.
알죠? 고유명사인 거 알죠?
네.
그래, 화병. 하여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떤 사연이 있어갖고 또 그래도 이렇게 어려운 자리를 또 해주셨는지.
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이제 첫 번째 문제가
네.
대표적인 게 딱 10년 됐어요. 잠자리 안 한 지. 남편이 먼저 하자고 한 적도 없어요. 한 번도.
아, 단 한 번도.
신혼 때도.
신혼 때, 그러니까 4, 5년 정도는 관계를 주기적으로 했는데 임신 이후로는 남편이 한 번도 요구 안 하고 출산 이후에도 애 아빠가 온 적은 없어요.
근데 얘기를 하셨는데도, 그러니까 나는 이런 욕구가 있다는 걸 얘기를 하셨는데도 그게 거부가 되신 상황인가요?
이제 애기 아빠가 성기능이 좀 문제가 있어서 제 발기력이 약하다, 좀 성기가 좀 작다, 그러니까 병원 가서 시술도 받고 이제 발기부전 치료도 받아봐라 했더니 남편이 그 장난처럼 흘려요. 제대로 그 시도를 안 해요.
이유는 물어보셨어요?
애 엄마 이미지가 너무 강하대요.
아.
그리고 누가 와이프랑 자냐, 내 친구들 다 와이프랑 안 잔다.
네.
이거 이제 대화가
근데 그게 참 많이 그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.
안 돼요. 뭐 내가 생활비 안 줬냐, 너 때렸냐? 아 근데 이제 이게 저도 이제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근데 저는 설마 계속 피할 줄 몰랐거든요.
뭐 발기부전이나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병원을 가신 적은 있나요? 가서 비뇨기과나.
비뇨기과 뭐 이런
작년부터는 간 것 같아요.
아, 작년부터 갔어요?
솔직히 확인하셨어요?
그러니까 뭐 어느 비뇨기과 갔다 얘기하고 뭐 비아그라도 처방 받아왔으니까 그 약은 먹는데 약을 먹어도 발기가 잘 안 돼요.
아, 그래요.
아, 먹어도 심리적인 게.
그러니까 그냥 먹고 이게 되나 안 되나 계속 그냥 이러고 있는데 먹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제 느낌이 애 아빠가 성욕도 없어 보여요. 그냥 단지 이제 나한테 욕먹는 게 싫으니까 약은 먹고 그냥 와서 그러니까 제대로 한 적도 거의 없고.
내 이 마음을 너무 이해해. 내가 오늘 이거를 딱 보면 그러니까 아예 안 돼! 이 사람이. 발기가. 그럼 나는 미치겠어. 너무 사랑하니까. 그땐 또 혈기 왕성했으니까. 근데 나는 그 친구한테 또 병원을 가봐라 이랬는데 가봤다고는 하는데 이게 개선이 없어. 그래서 미치겠는 게 또 나머지는 너무 잘해. 막 지방 공연 같은 데 가면은 다 태워주고 막 정말 맛있는 거 맨날 사주고.
미치겠다.
그러면 우리 화병 언니는 남편한테 가장 큰 불만은 어쨌든 섹스리스. 그러니까
그것도 큰 것 중에 하나.
그게 큰 거면 작은 거는 뭔데요?
돈 문제를 상의를 안 하니까 제가 뭐 수입이 얼마고 뭐 집 사고 대출 차 뽑고 뭐 이제 이런 거를 뭐 하나를 저랑 상의한 적이 있어요. 오늘 차가 바뀌어 있는데 여러 번 바뀌어 있고 집도 시어머니 건데 명의는 남편 걸로 해놨거든요. 근데 주신 건 아니에요. 전세를 10년 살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집을 사자 대출 받아서 그럼 또 그 아파트 때문에 못 산다 해서 물어봤어요. 실제로 뭐 증여를 해주시거나 뭐 당신한테 뭐 돌아올 몫이 있냐 그러니까 뭐 시발년아 네가 왜 시댁 재산에
욕이
이게 진짜죠?
뭐 차용증이 크게 나왔다. 그럼 이게 뭐냐 물어보면 뭐 생활비 안 주냐 너는 몰라도 된다. 그래서 제가 이제 2년 전에 다 터져서 이제 소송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그 정도 얘기가 되니까 그때 오픈을 했는데 지금 정 떨어진 것도 이제 안 돌아오고
지금 우리 화병 언니의 지금 마음은 일단 소통 자체가 없다는 게 너무 스트레스야.
흙탕물 위에 이불 깔고 뭐 코트 입고 있는 것 같으니까 뭐가 뭔지
응.
답답하시겠어요.
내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 잠자리도 안 하고 있고 이게 하면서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계속.
그렇지.
그렇죠.
어디 하나 숨 쉴 구멍이 없으니까.
근데
내 존재 가치가 완전히 무시당하고 있잖아요.
남들이 보기엔 뭐 애 아빠 같다고 회사 안 다니거나 때리고 이런 건 아니고 애기랑 잘 노니까 그러니까 그 남들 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
멀쩡한 게 아니에요, 그게.
좋아 보이죠.
예.
근데 이게 집에서 어떻게 하는지 나만 아니까.
그럼 혹시 남편의 얘기는 그러니까 안 하려고는 했지만 좀 들어보신 적은 있어요?
그러니까 제가 부부 상담도 받다가 사이가 나빠진 게 단둘이 있을 때 말을 막 하더니 삼자가 개입되면 말을 바꿔요. 그러니까 그 부부 상담사가 끼면 뭐 뭔가 저랑 대화를 했는데 의견이 달랐다 이런데 둘이 있을 때는 의견이 아니라 그냥 이거 알죠?
무시.
제가 볼 때는 남편분이 경계성 인격장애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뭐든지 극단적으로 하고 갑자기 괜찮았다가 너무 극단적으로 화를 내고 이게 이면이 보이거든요.
그래서 제가 재작년에도 뭐 각서 같은 거 화가 이제 안 풀리니까 각서를 써달라고 하니까 또 막상 들이밀면 또
안 써요?
찢어버리고.
그래서 그때 또 소송한다고 아수라를 만드니까 나중에 써줬는지 제가 싸우다가 좀 질린 거예요.
그 아수라를 만들었다 했을 때 혹시 그 싸우시는 거를 녹음 같은 거 해놓으셨나요?
그때 저도 이제 변호사한테 상담 좀 받아봐서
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상담을 받으시면 저희가 얘기를 해드리거든요. 아, 폭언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게 있을 때 일단 녹음기를 키셔라.
제가 그래서 핸드폰으로 애기 아빠랑 뭐 잠자리 했네 안 했네 돈을 뭐 네 맘대로 했네 이제 그런 부분은 녹취를 좀 해둔 게
이런. 떠둔 게 있고.
이런 녹취를 하면 이렇게 소송할 때 도움이 됩니까?
네. 네. 무조건 되죠.
그럼요. 지금 그러니까 이 문제로 이혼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신 거예요?
그건 아니고 제가 좀 심리적인 문제로 나왔어요.
그건 아니고. 아, 그래요.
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그 우리 화병 언니가 이혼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남편이 바뀌어서요? 아니면 이혼 자체가 두려운 거예요? 그러니까 어떤 것 같아요, 자기 감정이?
이제 이혼하면 남편 빼고는 이제 법적 보호자 가족 이게 없으니까 그 불안감도 좀. 그러니까 저도 그때 출산해보니까 그래도 병원에 와서 내 옆에 붙어있던 게 그때 남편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그 기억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러든 저러든 큰일 있을 때 그래도 항상 내 옆에 있었던 게 남편.
네.
그것도 있고 제가 옛날에 남편이랑 사이 나쁘지 않을 때는 그래도 남편 보고 좀 버텼는데 남편까지 막 나오니까 이게 사람이 이제 망가지더라고요.
왜 누군가를 보고 버티세요? 본인 스스로가 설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거든요. 본인이 본인을 케어할 수 있다는 사실을 사실은 이렇게 힘드신 분들은 몰라요. 내가 보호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 때문에 계속해서 누군가 보호자가 확실히 있기를 원하시는 건데 남편이 함께 있는 건 전 좋아요. 근데 내가 나를 케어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누가 있고 없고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.
그렇지. 그래서 항상 경제력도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분명히 그렇지.
심리적인 부분이 더 커요, 지금.
크지만 이제 화병 언니는 또 이것저것이 걸리는 거 아닐까요? 그러니까 사실 나는 전업주부고 만약에 남편이 없으면은 내가 경제적인 것도 이제는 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하는 두려움이 솔직히 있잖아요.
여러 가지 다 맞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지금 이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심리치료만 확실하게 받으시면 행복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만약에 정말 이게 이 사람이 성욕이나 이런 부분에 정말 뭐 문제가 있어서 이거는 못해요. 못하는데 뭐 이 사람이 다정하게 뭐 선물을 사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정서적인 뭐라든지 예, 예.
아니면 이렇게 스킨십이라도 이렇게 안아준다든지.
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게 만족이 될까요?
쓸모없지. 그렇긴 하죠. 있는
아니
그건
건 아니신
솔직히
아닌가요?
것 같아요.
얘기하신다면은 어때요? 그러니까
지금 옛날 생각이 많이 나서 괴롭고 그 다음에 성기능이 서로 있다고 쳐도 남편이 옆에 있으면 좀 불편해요.
아,
아 이제는 그치.
이제 마음이 좀
너무 떠났어요.
떴어.
지금은 제가 이제 아빠 돌아가시고 우울증이 좀 심한데 남편이 안아주거나 옆에 있어도 막 그 따뜻한 그 온기가 안 느껴져서 너무 상처 많이 받아서
근데 사실 전 또 궁금한 게 10년이나 관계 없을 때는 뭐 어떻게 풀었어요?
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업소를 간 거예요.
없어.
없어.
아 그런 쪽으로 푸셨군요.
죽을 것 같아서 갔어요. 그냥 집에 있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.